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가야대학교 일팔 학번 어, 대표 순장을 섬기고 있는 이지예 순장입니다. 저는 지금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어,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바로 독서실에 가서 공부를 하다가 또 밥을 먹고 또 독서실에 가서 공부를 하는 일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음, 저는 저희 집이 지금 아빠 빼고는 일을 아무도 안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엄마가 엄청 밥도 많이 해주시는데 반찬도 막 엄청 맛있게 해주시는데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서 사람들이 다 같이 이렇게 밥 먹은 걸 치우고 그 다음에 다 같이 앉아서 차를 마신단 말이에요. 그 차를 마시면서 뭐 서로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데 그러면서 가족끼리 엄청 많이 더 친해졌단 말이에요. 뭔가 그러면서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딱히 없는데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는데 굳이 하나를 뽑자면 음, 신입생 친구들을 이렇게 직접 만나지 못하는 것, 그거를 가장 해보고 싶어요. 같이 만나고 교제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해보고 싶어요. 어, 좀 답답하고 그다음에 어, 바깥에 나가는 거 좋아하시는 C맨들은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어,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어, 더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갖기를 희망합니다. 알겠어요. 저는 일단 밝고 그다음에 예쁘고 귀엽고 애교가 많고 그다음에 어, 사랑이 많아요. 네, 사랑이 많고 그다음 꼼꼼하고 계획적이고 음, 남을 잘 챙기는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아직 삼십 초 안 지났나요? 편, 편집, 편집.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. <laughs> 기도. 어, 저의 기도 제목은 어, 이제 사월 이십칠일부터 실습을 나가는데 어, 실습을 나가게 되면은 가야대 대표단의 그 부대표 자리와 어, 대표 자리가 비게 되는데 어, 이 공백들을 또 이 빈자리를 하나님 아버지가 채워주실 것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산대로 갑니다. 부산에 있는 부산대학교 병원에 갑니다. <laughs> 네.
어, 저는 제 딸인 주은이 언니를 지목할 건데, 어, 언니랑 이제 카톡을 하면서 언니가 이거 인터뷰 진짜 잘 보고 있다면서 이렇게 연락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언니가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. 주인공입니다. 아, 진짜 재밌대요. 그게 끝이었어요. <laughs> 언니 잘 지내고 있지? <laughs> 어, 어, 순모임 하자고 자꾸 연락을 하기는 하는데 자꾸 씹어서 좀 속상하긴 하지만 어, 우리 빨리 <laughs> 순모임 할 수 있는 시간을 맞췄으면 좋겠어. 파이팅. 조만간 만나러 갈게. 끝이에요. <laughs>